자, 우리 렘넌트가 가는 걸음 속에 어려움이 찾아오고 또 갈등이 찾아오고 때로는 응답이 없는 것처럼 보일 수 있어요. 확실할 건 우리 렘넌트가 가는 걸음은 언약의 여정임을 알아야 돼요. 그렇죠? 그러니까 항상 내 인생이, 내 삶이 언약의 여정 속에 있다라고 항상 믿으셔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지고 그 축복과 응답은 반드시 성취되기 때문에 그래요. 렘넌트 일곱 명이 그랬어요. 근데 언약 여정을 가다 보면 오늘 엘리야처럼 응답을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응답이 없는 것처럼 보이고 또 때로는 내 삶 속에 이렇게 어려움이 찾아오는 것처럼 보여요. 그 다음에 위기도 찾아와요. 죽음의 위기처럼. 이때 우리 렘넌트는 속으면 안 돼요. 이때 속으면 안 돼. 그러니까 대부분 여기에 속거든요. 응답이 없을 때 속고, 어려움과 위기가 찾아올 때 속고, 또 어떤 사람은 응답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속는 거예요. 그렇죠? 속으면 안 돼, 이때. 들뜰 필요도 없고 낙심할 필요도 없고요. 절망할 필요도 없어요. 우리 렘넌트는 정확하게 내 렘넌트 인생 속에 중요한 게 딱 편집되어 있으면 돼요. 문제, 어려움, 갈등이 편집되어 있으면 안 되고 뭐가 편집되어 있으면 되냐면 그리스도면 된다. 그렇죠? 이걸로 편집하면 돼요. 그리스도면 된다. 세상의 문제는 돈 문제가 아니고 하나님 모르는 게 문제이기 때문에 그리스도면 된다. 이걸로 뿌리 내려야 돼요. 그렇죠? 이게 이걸로 모든 답을 딱 내려야 돼. 우리 렘넌트 축복 누리시 바랍니다. 그래야 어려움, 갈등, 문제, 위기 왔을 때 흔들리질 않는 거예요. 왜? 복음으로 해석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모든 것을 그리스도로 해석하고 답을 내라. 그래서 그리스도로 뭐 해야 돼요? 이렇게 각인 딱 돼야 돼요. 그래서 늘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렘넌트는요, 평생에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는 주인 고백. 주인 고백은 평생 해야 돼. 평생. 놓치지 말고 승리하시 바랍니다. 그렇죠? 자, 두 번째. 응답이 있다 없다, 된다 안 된다, 그것 때문에 흔들리지 말고요. 그 문제 사건은 나에게 그리스도를 누리는 중요한 시간에 생각하시고요. 또 중요한 그 사건과 일 앞에 우리 렘넌트는 지금부터 바른 설계를 딱 하면 돼요.
그치요? 바른 설교란 말은 내 뜻이 아닌, 그치요? 하나님의 뜻을 찾는 거예요. 이게 중요해요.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 뜻이라니까. 그러니까 이걸로 우리 인생이 설계돼야 돼. 그러니까 우리 모든 사람이요, 내 뜻대로 안 되기 때문에 낙심하고 절망하고 좌절하는 거야. 응답이 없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면, 아, 지금 내가 낙심의 자리로 가는 게 아니구나. 그치요? 보세요. 요셉이 노예로 가는 게 노예로 가는 게 아니야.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이루러 가는 거지. 다윗이 사울왕에 쫓기는 게 어려움 당하는 게 아니야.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는 자리지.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이 분명한 요셉이나 다윗, 렘넌트 일곱 명은 어려움, 문제, 갈등 앞에 흔들린 게 아니야. 오히려 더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더 분명하게 했지. 이 축복을 우리 렘넌트 누리시, 누리시기 바랍니다. 그치요? 내 거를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찾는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을. 그래서 어려움, 문제, 갈등 오면 딱 멈추고 뭐 하냐? 이 속에 하나님 계획이 뭘까? 그래서 늘 질문해 보라는 거예요. 무슨 질문을 하라 했어요? 주인께서 원하는 게 뭔가? 그치요? 이걸 질문하라고요. 주인께서 원하시는 게 뭐지? 이 질문을 항상 하세요. 자, 여기서는 뭐예요? 복음하고 무슨 상관이 있지라는 질문을 항상 해야 돼. 항상 질문. 우리 렘넌트는 지금부터 항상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아니면 문제 어려움 생기든 그때마다 항상 이 질문을 하세요. 복음하고 무슨 상관 있지? 그리고 항상 질문하세요. 주인께서 원하는 게 뭐지? 항상 질문하라니까. 사람의 생각과 사람의 말을 듣지 말고 딱 먼저 이 부분으로 답을 딱 내기 바랍니다. 그래야 우리 렘넌트가 걸어가는 삶의 디자인이, 그치요? 나를 위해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그치요? 하나님이 주신 축복과 응답을 위해 살아가는 그 인생으로 바뀌는 거예요. 중요한 것이 복음 안에서 발견되고 누려지는 응답을 우리 렘넌트는 늘 보고 누리고 확인하는 축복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렇지 않으면 안 되잖아요. 우리는 무엇을 위해 살아가는 거 결국은요? 다른 게 아니에요. 내가 원하는 걸 놓고 살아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것을 갖고 살아가는 거예요. 이제는 뭐예요? 내 성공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그게 뭐예요? 결국은 이백삼십칠 개 나라, 오천 종족. 그렇죠? 이거 복음하는 게 하나님 계획이에요. 이 속에 나의 삶이 있어야 돼. 자, 작게는 우리 가정이 이 속에 있는 거예요. 가정복음화. 그지요? 또 뭐예요? 내가 다니는 학교 현장. 이게 복음하는 현장이에요. 여기에 이삼칠의 빛의 축복을 누리는 거예요. 그렇죠? 내가 살고 있는 이 제주 지역. 그렇죠? 그냥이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연히 나를 이곳에 보낸 게 아니라 이곳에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이루기 위해서 보낸 거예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는 우연이 없어요. 그렇죠? 모든 건 우연 없어요. 하나님의 계획과 필연이 있지. 그래서 우리 렘넌트는 모든 걸음 속에서 뭘 찾느냐? 하나님의 당연, 필연, 절대를 찾아라. 그렇죠? 이거 찾지 않으면요, 이것 때문에 흔들리는 거야. 그렇죠? 오늘 이 축복을 우리 렘넌트 누리시 바랍니다. 그렇죠? 이게 딱 누려져야 돼. 오늘 우리 렘넌트들은 이 속에서 중요한 응답들 찾기 바랍니다. 자, 그러려면 언약의 여정 속에서 하나님이 주신 편집, 설계, 디자인 딱 되면 뭐가 나오냐면 이게 나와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 딱 나오지요. 그래서 이 말씀의 흐름을 따라가는 거예요, 지금부터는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렘넌트는 흐름을 따라가야 돼요. 편집, 설계, 디자인하면서 하나님이 지금 언약의 흐름을 흘러가고 있는 그 흐름 속으로 우리 렘넌트 딱 들어가야 돼. 이 축복을 누리시 바랍니다. 자, 보세요. 오늘 엘리야. 엘리야가 미리 누렸어요. 미리 누린 엘리야. 도대체 엘리야가 뭘 미리 누렸어요? 하나님의 부름받고 하나님의 뜻과 응답을 누린 사람이잖아요. 그렇죠? 자, 오늘 첫 번째 보세요. 우상숭배의 위험과 재앙을 미리 알고 전한 렘넌트. 뭐겠어요? 우상숭배. 지금 하나님의 백성들이 또 하나님이 세운 왕이 뭐 하고 있어요 지금요? 그 아합 왕의 인생의 편집 설계 디자인이 잘못되니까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데 아합 왕의 편집 설계 디자인이 나 육신 성공으로 되다 보니까 내가 성공하기 위해서는 저 이방 여인과 결혼해야 돼. 그게 누구예요? 이세벨. 이세벨하고 결혼했는데 이 이세벨이 가지고 들어온 게 뭐예요? 우상이라, 우상. 근데 이 아합 왕은 그 우상을 간과한 거예요. 아, 우리 민족이 세계를 향해 달려가려면 이런 것도 다 수용해야 돼.
우리 여러분들 지금 착각하면 안 돼요. 내가 오직 복음하면서 가면서 다른 것도 수용하고 다른 것도 보면서 가야 돼. 착각하면 안 돼. 빨리 이 부분들은 복음으로 해석하고 답을 내야지 승리하는 거예요. 이 우상숭배로 인한 재앙, 이거를 미리 엘리야는 알고 있었어요. 자, 어떻게 알고 있었어요? 오늘 성경에 보니까 왕상 열왕기상 십칠 장 일 절로 칠 절에 보니까 가뭄이 들 걸 벌써 예언을 해요. 그 가뭄이, 이 재앙이 왜 찾아와요? 지금 아합 왕이 저 팔백오십 명의 아세라 바알 선지자가 전 예루살렘에 깔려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재앙이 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 재앙이 오게 됨을 미리 누가 알렸어요? 엘리야가 알리는 거예요. 자, 두 번째 보세요. 왕 열왕기상 십칠 장 십칠 절로 이십사 절에 보니까 사르밧 과부 얘기가 나와요. 그 앞전에. 이 사르밧 과부가요, 자기가 먹고 이제 마지막 남은 그걸 갖고 누굴 섬기고, 누굴 섬기는 거예요 지금요? 엘리야를 섬기는 거예요. 근데 이 아이가 죽게 생긴 거예요. 그리고 죽었어요. 근데 엘리야가 여기 와서 뭐 했어요? 어떻게 했어요? 이 아이를 살린 거예요. 지금 뭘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주 중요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인생이요, 복음을 놓치면 결국은 다 잃어버리는 거야. 사르밧 과부 아들을 살려는 건 뭐냐? 하나님이 사르밧 과부의 믿음뿐만 아니라 지금 현장 상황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렘넌트는 중요하게 아셔야 돼. 지금 현장에 사람이 다 죽고 있어. 복음 몰라서 다 죽어가고 있다니까. 엘리야는 미리 알았어요. 왜 이 땅에 죽고 왜 지금 어려움이 찾아온지를 정확히 알고 있었던 거야. 우리 렘넌트들은 언약 안에서 중요한 축복을 누리시 바랍니다. 자, 그러니까 보세요. 또 엘리야는요, 이 중요한 것을 다 미리 아니까 열왕기상 십팔 장 사십일 절로 사십육 절에 보니까 어떻게 해요? 이제는 그 가뭄을 그치게도 하는 거예요. 참 보세요.
미리 알고 있는 엘리야는요, 가뭄이 와도 괜찮아. 알고 있기 때문에. 그죠? 근데 이걸 미리 못 보면, 그죠? 그 상황이 죽게 생긴 거야. 사르밧 과부처럼 가뭄이 들어서 이제는 죽게 생긴 거야. 그리고 내 아들이 죽었어. 이게 현실이라니까? 근데 보세요. 엘리야는요, 그걸 다시 회복시켜 버리잖아요. 그러니까 보세요. 중요한 것이 복음 안에 편집 설계돼 있는 엘리야는요, 이 중요한 응답들을 확인하는 사람이 돼버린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은 현장에서 문제 사건 앞에 흔들리지 말고 중요한 것을 확인하는 시간 되기 바랍니다. 재앙 맞는 현장에 복음 갖고 살리는 증인 되세요. 자, 두 번째 보세요. 갈멜산의 싸움. 자, 어떤 일이 벌어졌어요? 이 중요한 싸움 앞에 중요한 제자가 있었어요. 그게 누구냐? 오바댜라는 제자가 있었어요. 이게 중직자예요. 자, 보세요. 하나님은요, 중요한 자리에 중요한 사람을 딱 예비해놨어요. 그러니까 우리 렘넌트는 어느 현장 가도 흔들리지 마라. 그치요? 사람과 싸울 필요도 없고, 보세요. 엘리야는 아합왕과 싸운 게 아니라니까. 착각하면 안 돼요. 아합왕이 문제긴 문제예요. 근데 엘리야는 아합왕과 싸운 게 아니라니까. 그치요? 지금 누구와 싸운 거예요? 우상 가운데 사단의 노, 사단한테 붙잡혀 있는 그 사람들과 싸움인 거예요. 근데 그 현장에 중요한 제자가 딱 예비되어 있는 거예요. 오바댜는 어떤 사람이에요? 지금 아합 왕이요, 복음 생도들을 죽이는 그 것에 혈안이 돼 있다니까. 근데 이 오바댜는요, 선지생도 백 명을 숨겨놓고 있었어. 근데 이 오바댜는 아합 왕의 아주 중요한 사람이었다니까. 중요한 옆에 사신이었어, 사신. 야, 보세요. 아합 왕의 신임을 받고 있는 오바댜가 아합 왕이 제일 싫어하는 일을 하고 있다니까. 우리 같으면요, 쫄아서 안 할 거예요. 그렇죠? 우리 같으면 핑계대고 안 할 거예요. 근데 오바댜는요, 그 일을 했어요. 그러면서 오바댜는 누구 제자였냐? 엘리야의 제자였어요. 자, 보세요. 이게 중직자 여러분이 돼야 돼. 렘넌트가 돼야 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는 게 아니라 내가 있는 곳에서 하나님의 계획을 누리면 이 중요한 축복을 누릴 수 있는 거예요.
갈멜산 싸움은 어떤 싸움이에요? 아세라 선지자하고 누구요? 바알 선지자하고 갈멜산에 모여서 이제 이세벨이 뒤에 당당하게 서가지고 우리 선지자가 최고다. 우리 섬기는 그 신이 최고다. 엘리야가 믿는 그 신은 하급이다. 한번 전, 우리가 싸워보자. 지금 그런 전투라니까. 우리 렘넌트들은요, 이 중요한 것을 가지고 현장에 섰을 때 이런 일들이 벌어져요. 이때 흔들리지 마라. 흔들리지 마라. 하나님의 중요한 언약 붙잡고 믿음 안에서 승리하는 축복 누리시 바랍니다. 자, 보세요. 이런 중요한 오바댜라는 사람이 현장에 예비됐을 뿐만 아니라 결국은 어떻게 해요? 그 싸움에서 뭐예요? 승리하잖아요. 승리해요. 자, 승리하는 비결이 있어요. 왕상 십팔 장 삼십이 절에 보니까, 자, 이게 중요해요. 왕상 십팔 장 삼십이 절이니까 그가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여 그랬어요. 뭐라고요? 이게 중요하다니까요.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여. 우리 하면서 이게 돼야 돼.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했어요. 세상 사람을 의지한 게 아니야. 내 힘을 의지한 게 아니야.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여. 어떻게 돼요? 아세라 바알 선지자들은요, 하루 종일해도 장작불에 불이 타요, 안 타요? 안 타요. 근데 엘리야는 어떻게 했어요? 물을 갖다 보라. 다들 이상하네? 그랬겠지요. 근데 어떤 일이 벌어졌어요? 여호와를 의지하여 하늘 쳐다보니까 위에서부터 불이 내려오는 거예요. 승리는 하나님께 있는 거예요. 우리가 할 건 하나밖에 없어요. 이거요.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는 거. 우리 렘넌트의 승리가 승리할 줄 믿습니다. 결국 어떻게 돼요? 거짓 선지자 모두를 소멸하잖아요. 소멸. 이기는 겁니다. 그치요? 이미 엘리야는요, 싸움을 하기 전에 이미 승리한 거예요. 그러니까 갈멜산 싸움 이런 문제에 흔들리지 마라. 우리 렘넌트는 이런 문제 때문에 갈등하고 낙심할 이유 없다. 복음 붙잡고 승리하시길 축원드립니다. 자, 세 번째 보세요.
근데 이 엘리야가요, 이렇게 큰 싸움에서 승리했는데 오늘 이세벨이란 이 여자가요, 갑자기 뭐라 그러냐, 엘리야를 죽, 죽이겠다 이렇게 나선 거예요. 근데 엘리야가 갑자기요, 그 말 듣고 두려움이 생겨버린 거야. 지금 도망가고 있는 거예요. 아니, 이런 큰 싸움에서 이겼는데 우리 렘넌트에게 이런 어려움이 찾아올 수도 있어요. 이렇게 문제 앞에 당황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낙심하지 말라니까. 그때 하나님은요, 중요하게 이 엘리야에게 호렙산의 언약을 탁 주는 거예요. 그렇죠? 오늘 보세요. 로뎀나무 밑에서 죽기를 간구해요. 근데 하나님 뭐라 그래요? 엘리야에게 천사를 보내서 먹이고 해서 힘을 딱 얻게 만들어요. 그런데 뭐라 그래요? 야, 너 혼자가 아니야. 엘리야는 혼자인 줄 알았어. 그게 아니라 뭐라 했어요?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는 몇 명? 칠천 명을 내가 준비해놨어. 너 혼자가 아니야. 우리 큰 착각하면 안 돼요. 우리 렘넌트는 내 인생 걸어가는 걸음 속에 나 혼자가 아니에요. 그치요? 혼자가 아니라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서 <coughs> 하나님이 준비한 응답들을 예비해 놓고 그 속으로 우리를 보내시는 거예요. 엘리야가 큰 착각을 한 거지요. 나 혼자인 줄 알았어. 이 큰 싸움 해놓고 아, 이제는 내가 죽게 생겼구나. 그래서 죽기를 구했는데 하나님은 그게 아니에요. 더 큰 계획을 갖고 있었던 거예요. 칠천 명 있다. 너 혼자가 아니야. 그리고 뭐라고요? 세 번째, 너를 대신해서 누굴 세우겠다고요? 엘리사를 세우겠다. 자, 보세요. 하나님 아주 중요한 응답과 축복들을 탁 보내시잖아요. 그 우리 렘넌트는 지금부터 그러니까 된다 안 된다 어려움 속에 낙심할 것 하나도 없는 거예요. 중요한 복음의 편집을 하면서 그리스도에 늘 답을 내고 있어라. 그렇죠? 모든 사건 속에서 주님께서 원하는 걸 늘 귀 기울여라. 그러면 하나님이 말씀을 통해서 주신다니까. 말씀을 통해서 주시게 돼 있어요. 그, 그거 붙잡고 인도받으면 되는 거예요. 내 힘으로 할 수 없기 때문에 여기서 뭐라 그랬냐? 하나님이 오직 성령을 주시겠다고 한 거예요. 자, 보세요, 엘리야.
우상숭배로 재앙 만난 현장을 알았어요. 아, 우리의 싸움은 사람과 싸움이 아니라 흑암과의 싸움이구나. 아, 그렇구나. 나 혼자인 줄 알았더니 하나님은 중요한 걸 예비해 놓고 계시는구나. 그렇죠? 우리 렘넌트들은 지금부터 조금 더 낙심하지 말고 복음 붙잡고 언약의 여정을 걸어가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결론. 우리 렘넌트들은요, 많이 할 것도 없어. 조금만 하루에 일 분, 오 분에 괜찮아. 아침 저녁으로 많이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말씀 붙잡으라니까. 그렇죠? 지금도 잘하고 있는데 조금만 집중해 보세요. 문제 사건 앞에 흔들리지 말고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걸 누리는 거예요. 뭘 누리는 거라고요? 하나님 지금 나와 함께하는 걸 누리는 거예요. 이걸 가리켜 뭐라 그러냐? 정시기도라 할 수 있어요. 하나님 지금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그렇죠? 그리고 뭐예요? 내가 하는 모든 걸음 속에 하나님은 만남을 통해서 뭐 하고 계신다? 함께 하신다. 그 만남 속에. 그렇죠? 이걸 다른 말로 뭐라 할 수도 있어요? 무시기도로 할 수 있어요. 무시기도. 왜? 우리 삶 속에 하나님이 함께 하는 거니까. 그렇죠? 진짜 문제가 생겼다. 낙심하지 말라니까요. 하나님은 합력하여 뭘 이루신다고요? 원네스의 축복을 이루는 거예요. 낙심하지 말고 뭐 하냐? 복음 붙잡고 집중 기도하는 거예요. 요 응답을 우리 렘넌트가 누리시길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참 복음의 응답과 축복들을 우리 렘넌트의 삶 속에서 누려지도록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흔들리지 않고 복음 안에 승리하도록 인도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